미리 보는 업데이트.
미리 보는 업데이트. 아로프라 교실.
아로프라 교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루나예요.
프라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와, 눈치채셨나요? 새해를 맞이해서 최첨단 오에스인 저희가 새롭게 준비한 게 있어요.
긍정. 바쁘신 선생님의 업무를 돕기 위해 새로운 소식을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괜히 에이아이 비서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짜잔! 이거 보세요. 우후후, 좀 더 전문적인 에이아이가 된 것 같지 않나요?
이해. 이 마커와 완정은 그런 의미였군요.
예, 선생님의 서포트는 맡겨만 달라고요.
그럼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냐함! 처음은 아루나가 소개해드릴게요. 대책위원회 편 제삼 장 그 꿈이 남기고 간 흔적들이 일월 십육일 목요일 파트 사를 시작으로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파트 오까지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에요. 음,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벌써 긴장되는데요.
긍정. 이전 이야기들을 미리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더불어 일월 이십삼일에는 새로운 모습의 학생분들이 선생님을 찾아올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 분씩 만나볼까요?
아비도스의 스나오카미 시로코. 응. 다시 한번 잘 부탁해, 선생님.
먼저 등장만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던 시로코 테러씨입니다.
지난 프레나 파테스 결전 이후로 오랜만에 뵙게 된 것 같아요. 갑자기 다시 만나게 되다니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스킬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혼자서도 잘해.
시로코 테러씨는 신비 공격 타입을 지닌 딜러 역할의 스트라이커 학생입니다. 이엑스 스킬을 통해 자신에게 데미지를 주는 대신 일반 공격을 강화하고 치명 수치, 치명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엑스 스킬로 인해 체력이 일정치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서브 스킬 덕분에 잠시 동안 퇴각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어서 함께 찾아오는 다른 학생분도 소개하겠습니다.
이야, 일이 커져버렸네. 이건 아저씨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어.
무장을 갖춘 호시노 씨가 새롭게 찾아올 예정입니다.
오, 평소에 호시노 씨랑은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호시노 씨의 스킬 영상, 선생님도 빨리 보고 싶으시죠? 바로 틀어볼게요.
그럼 아저씨 차례인가? 아저씨 강해졌다고. 놓치지 않아.
우와, 방패에 총까지! 정말 듬직한걸요?
긍정. 호시노 씨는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신비 공격 타입의 스트라이커 학생입니다. 탱커 역할로 배치됐을 때 이엑스 스킬을 사용하면 지정한 위치로 이동 후 엄폐물을 생성하고 공격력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딜러 역할로 배치됐을 때는 높은 방어력 무시 수치를 바탕으로 다양한 스킬을 통해 적에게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음, 선생님의 작전에 따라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겠네요. 함께 공개될 스토리에서도 어떤 활약이 있을지 지켜봐주세요.
학생분들과 관련된 새로운 카페 가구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업데이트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함께 업데이트될 이벤트 스토리를 소개할게요. 아로프라!
아로프라.
일월 이십삼일부터 신규 이벤트 스토리 시사이드 아웃사이드가 개최됩니다. 헬멧단이 주최하는 축제가 무법자 해변에서 펼쳐지게 되는데요. 사오리 씨가 축제 디제이의 호외 임무를 맡아 참여하게 되었다고 해요. 같은 시간 아츠코, 미사키, 히오리 씨도 다른 이유로 그 해변을 찾게 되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번 이벤트 스토리를 즐기시며 획득하실 수 있는 학생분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을 통해 만나보시겠습니다.
사진 찍어줄게.
무의미한.
네, 해변가를 찾은 아츠코 씨입니다. 아츠코 씨는 힐러 역할을 담당하는 스페셜 학생이에요. 아군을 치유하거나 공격 속도 버프를 줄 수 있답니다.
이어서 이번 이벤트 스토리를 클리어하시면 즐기실 수 있는 미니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명 디펜스 장르로 선생님의 지휘력이 요구됩니다.
선생님의 지휘력은 기보터스 최강이니까 걱정 없다고요. 그럼 이야기와 함께 찾아올 학생분들을 바로 만나볼까요?
여기가 이번 아르바이트 장소군. 바다는 처음이지만 맡겨줘.
일월 삼십일 목요일, 사오리 씨가 찾아올 예정입니다. 분명 디제이의 호위 임무였을 텐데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의문, 영상으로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가 보인다. 오늘 업무도 신중하게 가자.
사오리 씨는 신비 공격 타입을 지닌 딜러 역할의 스트라이커 학생이에요.
이엑스 스킬은 지정한 적을 중심으로 부채꼴 범위의 피해를 입히고 지속적인 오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지속 데미지가 필요한 작전에서 활약할 것 같네요. 그럼 이어서 함께 등장할 다른 학생분을 소개할게요. <laughs> 결국 와버렸네요. 여름, 바다, 행복해요.
히요리 씨가 함께 찾아올 예정입니다.
역시 해변가라면 수영복이 빠질 수 없죠. 영상으로도 함께 만나볼게요. 이번에야말로! 우와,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렸는데 괜찮을까요?
그건 분명 선생님이 어떻게든 해주실 겁니다. 히요리 씨는 관통 공격 타입을 지닌 딜러 역할 스트라이커 학생입니다.
전반적으로 단일 타겟을 공략하는 데 효과적인 스킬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이엑스 스킬을 한 명의 적에게 모두 맞출 경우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해요. 아리우스의 모두가 이벤트 스토리에선 어떤 활약을 할지도 기대해주세요.
이벤트 스토리와 관련된 카페 가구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업데이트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와 함께 진행될 다양한 이벤트 소식도 준비했어요. 그럼 지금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아로프라!
아로프라.
예정된 이벤트 소식을 간략하게 안내드릴게요. 먼저 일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되는 이벤트 소식입니다.
삼성 모집 확률 두 배, 패스 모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로코 테러씨, 호시노씨와 함께 미카씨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동시에 로그인 이벤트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벤트 기간 중 칠 일을 접속하시면 청의석 천이백 개와 신규 가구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일괄 소탕 기능, 보이스룸 자막 기능 추가 등 다양한 편의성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식 커뮤니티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로 오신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게임 내 웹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총 십사 일간 이벤트 배너를 통해 매일 엘에프 선택 상자 서른 개와 함께 다양한 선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식 커뮤니티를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다양한 성장제와 세 배 캠페인과 계정 경험치 두 배 캠페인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각 캠페인별 일정은 지금 보고 계신 캘린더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부터 이월 팔일 오전 열 시 오십구 분까지 총 십 일간 최대 백 회 무료 모집 캠페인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양한 학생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지금까지의 주요 소식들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십육일에는 대책위원회 편 제삼 장 그 꿈이 남기고 간 흔적들 파트 사가 공개됩니다. 일월 이십삼일에는 후속 이야기의 공개와 함께 패스 모집에서 신규, 복각 학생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같은 날 이벤트 스토리 쉬사이드 아웃사이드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일월 삼십일에는 특별 픽업 모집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같은 날 무료 모집 백 회 이벤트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스케줄 관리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번 안내가 도움이 되었을까요?
업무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정리해보았습니다.
에이, 그렇게 말씀해주시니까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이 아로나, 앞으로도 더더욱 열심히 선생님의 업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아로나 선배와 함께 선생님을 최대한 서포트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